오늘 현장 박치기에서는 먹는 즐거움으로 건강을 챙기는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해보고자 합니다. 본능적인 맛의 즐거움이 건강함의 지름길이다를 주장하는 세 분을 모셔봤습니다.
네, 그럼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짜증나고 화나는 일이 있을 때마다 먹는 즐거움으로 헤쳐나가는 분입니다. 자신의 적정 몸무게를 구십 킬로그램으로 정해놓은 빅사이즈 모델 겸 가수 표은진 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빅사이즈 모델 겸 가수 표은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빅사이즈 모델이면 뭐 사이즈가 뭐 칠칠, 팔팔 이런 기준.
보통 기성은 육육, 칠칠, 팔팔, 구까지를 아시잖아요.
네.
구구 사이즈가 허리가 삼십사 인치 정도 되거든요.
네.
저는 음, 일명 백십?
허리가요?
백십?
상상하세요.
어.
몇 인치 정도 되는 건가요?
허리는 삼십육 인치예요. 근데 바스트가 좀 있어서.
네.
아, 제 허리가 삼십사인데 삼십육 인치면 어, 살아있네요. 어.
살아있죠.
네네.
그러면 정말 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라는 그 느낌이 묻어납니다.
어, 왜
어.
예.
그러냐면 저는 모델이니까요.
네.
어.
네, 빅 사이즈, 그러니까 before after 시연을 할 때 빅 사이즈 전문 모델이에요.
네.
부위별 살 모델하기 때문에.
그럼 before 모델이신 거예요?
어, 그럼요. before 전문 모델이죠.
before 모델 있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제가
대단하네요.
네.
홈쇼핑계에서는 우리나라 일 호 모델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일 호 before 모델.
네. 그 생방송 라이브 오늘 새벽에도 하고 왔고요.
네. 오늘 새벽에는 뭐 찍으셨어요?
어, 승마 아시죠? 힘들면 제 몸이 흔들리는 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요.
네.
네.
<laughs> 그런,
승마의 before.
말 before에
어, 그렇죠. 아니요. before는 아니고 다양한 사람들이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승마 몸무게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백이십 킬로그램래요.
아,
어, 한 개로 나가셨던 건가요?
그러니까 저건 살짝
한계치?
그렇죠.
어, 남자분도 계셨어요. <laughs> 여자 한계치.
근데 뭐 모델뿐만 아니라 가수로도 활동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음반은 제가 원래 모델 십삼 년 활동했고요.
네네.
네, 예.
음반은 올해 일월 달 <laughs> 지금 가수 냈습니다.
아, 지금 가수 된 거예요?
어우, 따끈따끈하네요.
아, 방금 됐습니다, 가수가.
따끈따끈합니다. 네.
어, 그럼 말 나온 김에 실례가 안 된다면 노래
네.
네.
한 곡 청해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럴까요?
근데 제가 원래 제 노래 살 빠질 것 같아에
네네.
네.
이 현장박치기 프로를 위해서 가사를 조금 계산했거든요.
아, 계, 계산했군요. 앞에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원곡도 모르는데 개사까지 해주시고.
아, 성격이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확실히, 예, 퉁퉁하신 분들이, 예, 퉁퉁하신 분들이
뒷모습 부항 자국 있어요. 놀리지 마세요.
네.
성격이 좋아요. 예.
부항 섹시하시네요.
어깨가 아파서요.
예.
섹시해.
아, 예.
아, 예, 예.
섹시해.
아, 예.
굉장히 유연하신데요?
네.
굉장히 긍정적이세요.
어떻게 네가 내게 이럴 수 있어? 양념치킨 시켜준다고 말해놓고서 미치겠어. 살 빠질 것 같아. 치킨 족발 내게 먹어도 먹어도 먹는 내 모습이 죄는 아니야.
예, 아. 자, 다음 분 소개해 주세요.
네, 다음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고민이 된다고요. 이분에게는 그런 고민이 통하지 않습니다. 배달 음식 이 인분을 한 끼에 먹는 남자, 먹방계의 하이에나, 범프리카 김동범 씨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항상 시키실 때마다 이 인분씩 시키는 건가요?
예, 일 인분이 배달이 안 돼가지고, 예, 이 인분씩 시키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laughs> 자, 예, 다음 분.
네, 그럼 바로 다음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른 여자들이 내추럴한 민낯을 신경 쓸 때 내추럴한 먹는 모습에 신경 쓸 줄 아는 여자, 먹방계의 요정, 왕주, 권지현 씨 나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먹방계 아이유 왕
<laughs> 아, 먹방계 아이유.
권지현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이쿠.
닮았다는 소리를 마, 뭐라고요?
아이쿠.
죄송한데 왜 왕주라고 하나요?
말해도 돼요?
예, 그럼요.
아, 중학교 때 별명이 왕쭈쭈였어요.
아, 쭈쭈가 뭐죠?
아,
커서요.
네.
아,
뭐, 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먹방이 뭔가요?
먹방이라는 게 이제 먹는 방송을 줄여서 먹방이라고 하거든요.
네. 어, 네.
네.
그럼 두 분 다 그냥 방송 내용 그냥 먹는 거예요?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주 컨텐츠가 그거죠.
어.
네,
컨텐츠,
예.
그렇죠.
컨텐츠 먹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방송 컨텐츠가 일상생활을 보여주다가 그냥 배가 고파서 치킨을 먹었어요.
네.
근데 사람들이 어우, 너 되게 잘 먹는다.
음.
이걸로 방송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오.
네, 그래서 그때부터 하게 됐죠.
아, 먹는 게 참 보기 좋다.
네.
아, 그걸로 방송해봐.
네.
해서.
어.
음.
아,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이제 집에서 나와서 살았는데 밥을 잘 안 챙겨 먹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혼자 먹기도 좀 그렇고, 예.
그, 잘 알죠, 예.
밥은 챙겨 먹어야겠고, 좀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밥을 먹고 싶어서 이제 처음 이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밥 먹고 싶어서 방송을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
예. 자, 오신 분들 반갑고요. 이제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딱 보면 음식이 사람을 부른다 아닙니까? 맞잖아요. 예, 역시 방송은 거짓말을 하진 않네. 맛있네. 아, 예, 원래 대구 사는데 지금 부산에서 일하고 있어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청취자들, 아니, 시청자들이 많나요?
네.
요즘 좀 대세예요, 먹방이.
어, 예.
그래요.
그래서 엄청 시청률이 높아요.
어.
시청자가 얼마나 되나요?
어.
한번 하시면.
거의 평균적으로 한 이삼천 명 정도?
우와.
오, 이삼천 명이 또,
한 번에?
네, 많이 보실 때는 이제 만 분 넘게 보시죠.
아, 그래요.
우와. 그, 그걸 보면서 즐거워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렇군요.
네.
시청자분들이.
자, 알겠습니다. 샘과 이제 본격적인 그 얘기에 앞서서 먼저 먹방이 무엇인지 그 현장을 저희가 먼저 찾아봤습니다. 보겠습니다.
먹는 방송, 먹방. 그 중에서도 인터넷 먹방이 뜨고 있다? 남이 먹는 방송을 보고 즐기는 그 심리를 알아보러 제가 직접 비제이 왕주의 방송국을 찾아갔습니다.
사람들은 왜 먹방에 집중하게 되는 걸까요? 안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요즘 인터넷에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먹방 디제이 왕주님의 방송에 직접 참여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곳이거든요. 함께 들어가시죠. 반지하에서 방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찾은 개인 방송 주인공은 먹방계의 요정 왕주. 손 안 대고 짜장면 먹기에 신공을 선보이기도 하고 무한 흡입으로 보는 이들로 하여금 위를 가득 채우고 싶게 만드는 그녀.
지금 제가 방송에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서 그런데 들어가도 될까요?
네네. 네, 들어오세요.
아이고.
먹방이 이루어지는 그녀의 방 안, 팬들이 만들어준 응원의 플랜카드와 여러 선물들이 한켠에 자리하고 있을 뿐 아기자기한 보통의 여자들 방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먹방 방송을 위해 자리를 잡았는데요.
그냥 뭐, 잘 먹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좀, 어, 좀 먹음직스럽게.
야무지게 맛있게 먹어야 돼요. 네, 그렇죠. 사람들이 보고서 나도 시켜 먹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게.
어, 어.
이미 저의 출연을 많은 시청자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여기 보네요. 멘트 좀, 여기 창 좀 한번 보세요. 장성규가 누구예요? 아, 오늘 느낌이 안 좋습니다. 수익이 어떤 식으로 발생을 하는지.
게임하면 캐시를 쓰잖아요. 현금을 주고 아이템을 사는 것처럼 여기에도 그런 아이템이 있어요.
게임할 때. 음.
별풍선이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그 아이템을 이제 시청자들이 제가 마음에 들면 그거를 자기 돈으로 사서 저한테 이렇게 주는 거죠.
아. 어. 아, 그래요?
네.
이제 본격적인 먹방의 시작! 먹방의 진행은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준비된 캠으로 방송을 진행하면 보러 온 시청자들은 채팅창을 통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전달해 방송에 함께 참여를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뭐, 오늘 일일 게스트로 나온 제이티비씨의 간판 아나운서, 어, 현장박치기 장성규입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와!
저의 출연을 축하하기 위해 왕주 비제이가 직접 댄스 공연을 선보이겠다고 했는데요.
여기까지. <laughs> 네, 그래요.
아, 어, 진짜 귀엽다. 귀엽다.
네, 이런 춤입니다.
귀여워.
네.
그녀의 춤사위에 시청자들이 쉴 새 없이 반응을 보내왔습니다.
보쌈이 도착했습니다. 지금부터 제대로 먹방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잘 먹는지 지켜봐주세요.
와.
시청자 여러분, 제가 태어나서 뭔가 주문했을 때 보쌈을 주문했는데 이렇게
시청자 수 삼천 명 돌파 소식에 저는 조금씩 흥분되기 시작했는데요.
아, 잠깐! 먹기 전에 기도.
네, 기도.
어, 어떻게 알아요? 오늘도 저에게 별풍선을 쏴주신 팬클럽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추천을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보쌈을 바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아멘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기도 끝에.
네.
저는 야무지게 먹어야지.
고음이 있네요?
네?
달려라 하니 고음에.
치킨, 돈가스, 치즈 떡볶이 등 다양한 메뉴의 복스러운 식성과 몸개그로 시청자들의 높은 지지를 받고 있었는데요.
제가 손님으로 왔으니까 우리 왕주님 하나 싸드릴게요.
아!
아, 예, 제가.
아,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어떡해?
어, 좋습니다.
음! 음!
저 보지 마세요.
음! 음,
아, 지금 너무 행복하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녀의 먹방 분위기에 이끌려 저도 먹는 분위기에 젖어 들어갔습니다.
근데 방송 이렇게 해도 돼요? 나갈 거 없을 것 같아. 계속 말씀만 하시고 저기 피디님도 막 먹기만 하고 있고. 음,
어?
첫 쌈과 동시에 제 이름이 실시간 검색 순위 일 위에 올랐는데요.
예, 우리
어, 이리다.
인터넷 먹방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궁금한 게 있었어요. 과연 이 먹방을 보시는 분들의 심리는 뭘까? 왜 볼까? 궁금했거든요. 대리만족, 배고플 때, 또 배고파서 대리만족. 거의 다 대리만족을 위해서 이 방송을 본다.
네.
아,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은 이걸 보면서 그 마음을 참는 거군요.
그렇죠.
어, 그렇군요. 힘들 때 있다. 이럴 때는 힘들었다. 있을까요?
거울을 보면 힘들어요.
아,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
인터넷 먹방이 뜨는 이유, 전문가에게 물어봤습니다.
그 먹는 행동 자체가 굉장히 본능적인 거예요. 먹는 데는 먹는 즐거움뿐만 아니라 우리가 대화를 이끌 수도 있고요. 분위기도 있고, 요즘 현대인들이 참 외롭고 집에 가면 방에서 혼자 지내는 시간들이 많은데 그런 어떤 순수한 모습, 본능적인 모습을 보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즐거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앞에 이제 먹을 것들이 갑자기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네. 방송하는 도중에 이걸 다 비우실 수 있을까요?
세, 셋이, 어, 여섯 명이서 먹기에는
여섯 명이서 같이 먹는다면.
아, 저기까지, 저기까지.
적당하지 않나요? 네.
적당하다고요?
아, 이거
이십 인분 되지 않을까요, 이거?
이십 인분이요?
이십 인분. 네. 어, 충분하다.
국진이 형님 같은 분들만 계시면 형님이 피자 한 조각만 드시잖아요.
이게 이제 사월 달 동안 먹어야죠, 사월에.
네, 사월 동안에 먹을 거죠? 사월에 이렇게 이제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어, 남자분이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아니, 저도 잘 먹어요.
먹성 좋게 잘 드시고 해야.
아, 근데 많이 먹지는 않은 편이죠.
좋죠. 저희는 맛있게 먹어요.
네.
천천히 드시면서 대화 나누시는
네.
편안하게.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예.
다들.
이거, 아, 이거 맛있는 거네, 이거. 이게,
이런 식으로 먹더라고요.
야, 지금 보니까, 지금, 지금 권지현 씨 보니까 알겠다.
네.
이, 이 방송 보는 이유를 알겠다.
되게 먹음직스럽게 잘 드시죠?
네, 그 기분 좋아요.
굉장히 잘 드세요.
닭다리 뜯으시는데, 이게 씩 미소가 져지네요.
맞아요.
별풍선.
아, 지금 여기, 여기 입에 가득 찬 느낌이 좋은 거죠?
네.
네. 자, 지금부터 이제 질문 시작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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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 아, 역시 세 분 다.
아, 세 분 다, 다 정말.
저는 입속에 뭔가 이렇게 꽉 차 있는 느낌이,
음.
아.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아하.
야, 제대로 한다.
네, 이렇게 딱 넘어갈 때 목, 이 코에서 느끼는 그 음식 향.
예, 예.
그리고 다 먹고 나서 물 마셨을 때, 아, 배부르다, 이 느낌.
어.
어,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또 먹는 것도 먹는 거지만 누구와 먹느냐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게 중요해요.
들어봤거든.
김국진 씨처럼 같이 갔는데 나 한 점밖에 못 먹어 이런 분 계시면 다 내 거잖아요.
네.
아, 이거 너무 그런 거구나.
<laughs> 제일 행복해요.
아.
아, 그래요?
잘 못 먹는 분들,
네.
네.
소식하는 분들하고 가면 좋아하시는군요.
아무래도. 네, 좋죠.
아, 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저 시청자랑 먹을 때.
아,
아.
김밥, 김밥. 쪽가위로 자를까? 아, 또 살아있네, 얘.
아, 이거 내 멘트인데. <laughs>
별풍선 날라오나요?
죄송합니다.
네네.
아, 정말 시청자분들이랑,
네. 제이티비씨는 별풍선 안 주나요?
네, 저희는,
제가 닭다리를 좋아하니까 가슴살을 먹는 사람이랑 있으면
어,
음.
그 사람은 닭가슴살 주고 전 다리를 먹을 수 있어요.
어, 다리를 먹어.
아, 기호가 다른 사람을,
아,
음.
음.
같이 그 닭다리를 좋아하는 사람하고 먹을 땐 약간 좀 불행하다라고 느낄 정도인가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음.
하나 더 시키면 되죠. 하나 더 시키면 되죠.
저 같은 경우는 왜 그 좋은 경치 있잖아요.
네.
닭백숙 이런 거 먹으러 가는데 그냥 이게 실내보다는 야외에 그 산 계곡 있는데 그냥 닭백숙이나 그 닭볶음탕 그런 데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잖아요.
어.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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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토종닭.
네.
아.
맞아.
저는 제 방송을 제 방송을 틀어놔요.
네.
그걸 보면 그걸 보면 같이 먹어요. 제가 먹는 걸 보면.
와. 맛집 같은 거 많이 아, 아시나요?
어, 그렇죠. 제가 목동에 사는데 목동의 근처에 있는 맛집은 거의 뭐 물어보시면 제목 말하시면 어디 어디
음.
네.
어디 할 정도로. 음.
어.
근데 굳이 맛집을 찾아다녀야 되나요? 전 다 맛있던데? 그냥?
음.
뭘 먹어도 네.
아, 다 맛집이다, 이 세상 모든 음식점들이.
야, 저기 정답이다.
아우.
그럼요.
네, 계속해서 다음 질문 주시죠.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나만의 음식 먹기 신공이 있다.
세 분 다,
아, 역시나.
그렇군요.
어, 궁금한데요.
네, 제가 오늘 특별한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
네.
예, 배현진 씨.
네.
예. 네.
네, 이제 뭐 고기하고 파인애플이 앞에 있네요.
네.
제가 워낙 고기를 좋아하는데
네네.
네.
고기를 많이 먹다 보니까 저만의 비법이 생겼거든요.
네.
어.
이제 이거는 우삼겹이라고
네.
네네.
얇게 고기를 구워서 이게 원래는 우삼겹이 길게 이렇게 베이컨처럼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 긴 상태에서 이 아이를 파인애플이에요.
네. 네.
음.
파인애플을 말아요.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고기를 이제 파인애플 말고.
어.
그렇죠. 먹으면 보세요.
정말 먹음직스럽게 잘 드시네요.
음, 음, 먹스럽네요. 네.
파인애플 향이 고기랑 믹스가 되면서 고기가 녹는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먹으니까 고기를 이 인분 먹던 걸 사 인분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아, 두
그리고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배로.
고기의 맛이 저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어.
근데 고기를 사 인분에다가 파인애플을 같이 드시려면 파인애플 최소 두 통은 드셔야 될 것 같거든요.
요거를 그쵸. 어떻게 먹을 때마다 넣어서 먹으니까 통은 제가 확인은 안 해봤는데
어.
어.
음, 이거 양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그 양이 상당한 거죠.
예.
고기값보다 뭐 파인애플 값이 더 들 수도
네.
근데 건강에 소화에 도움이 된대요.
있겠어요. 어.
어.
파인애플이.
어.
어느 분이 드셔보실래요?
국진 형이 가까이 계시니까 한번
네.
아, 저요?
맛보시죠.
음.
어때요?
어때요?
먹고.
어.
이 맛이 한 번 먹으면 안 잊혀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아버지께서 음. 평양식 국수라고 하나요? 그냥 소면에다가 음.
어.
삶은 다음에 그냥 김치 국물에
음.
아,
그리고 기름 둘러서 거기에다가 삼겹살 구워가지고 얹어 먹으면 아, 정말 끝까지 먹을 수 있어요.
아, 시원하죠. 어.
음.
김치말이 국수라고 하잖아요.
아, 김치말이 국수라는 이름이 있군요.
그렇죠.
음.
네, 김치말이 국수가 있죠.
아, 전 저희 집에서만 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 과일은 디저트라는 인식만 있지 고기하고 어울릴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네.
그러네.
막상 싸보니까 또 색다른 맛이 있네요.
저만의 방법이에요. 많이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자, 우리 김동범 씨는요?
네. 아, 저는 피자 이거 라지 사이즈 한 조각 이거
신공. 네. 네, 예.
어.
한 입에 먹기.
음.
한 조각을 한 입에요?
예.
어, 쉽지 않은데?
근데 좀 접어서,
세네 입에 먹죠?
그럼 아니요. 저거 한 다섯 입에 먹어도 남을 수 있습니다, 사실.
어.
아, 원래 네 등분으로, 이게, 어,
예. 어.
아, 그렇게 접어서 두 번을 접네요?
어,
예, 이렇게 접어서 먹거든요.
어,
어.
<clears throat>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네.
한 입에.
예, 이렇게.
어,
오, 와.
너, 아, 잠깐만.
말 시키지 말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네.
어,
어.
와, 정말 한 입에 넣으셨습니다.
아, 쉽지 않거든요, 이거.
어. 이것도 우리 형님들하고 저하고 한번,
유세윤 씨가 가능할 것 같은데?
저요? 저...
세윤 형이 입이 워낙 크셔서 또
접어서.
글쎄요, 될까요?
두 번만 접는 거죠?
안으로 접고 옆으로 접으시더라고요.
야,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무리가 되면 하지 마시고요.
아, 이렇게 롤로 말아서 어. 반 접은 다음에,
안 될 것 같아요.
오, 오. 이게 기도에 딱 닿네. 이게 기도에 딱 닿아요.
아, 이, 이 피자 도우가 기도에 딱 닿는 느낌이
내,
어.
있나요?
내 입안 사이즈는 딱 요만큼이었어요.
아,
아.
아, 내 입안 사이즈를 처음 알았네. 이게 목구멍에 딱 닿아, 딱 닿았어.
입 크기 재는 게 좋네요. 네.
아, 그 목젖에.
네. 네. 내 목젖은 여기에 있다.
아,
네.
장성규 아나운서 한번 해보세요. 저는, 저는 이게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국진 형님도 같이.
이렇게 드신 것 같은데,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입은 크세요. 위험할 것 같으면 드시지 마세요.
예.
오!
아니, 훨씬 안 돼요. 저 장성규 아나운서가.
지금, 지금 욕하고 있는 거 아니죠?
뭐, 기도, 뭐 이런 건데요?
죽여버릴, 죽여버릴 거야, 뭐 그런 거 아니죠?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이게 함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도 위험해요.
네. 네.
그래, 이거, 이거 하시면 안 되겠어요.
네. 네.
예. 자, 이번엔 권지현 씨 신공은 뭘까요?
네, 저는 방송을 하면서 여러 가지 제 명언들이 있어요.
오, 명언.
네, 뭐 예를 들어서 네, 치킨을 먹었을 때 먹고 난 뼈를 보면 후라이드를 먹었는지 양념을 먹었는지 모르게 하라.
얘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그리고 면을 끊는 것은 살인을 하는 것과 같다.
야.
그런 명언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비빔면을
네.
음.
한 입에 면을 안 끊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야. 이렇게 약간 면발 국물 튀기게 이렇게 막 먹는 거.
아, 떨린다. 음, 맛없어.
어. 세상에 모든 곳이 다 맛집이라고 말씀하셨던 권지현 씨가 우리 스텝이 만든 비빔면을
아, 맛 없다고.
처음으로 태어나서 맛없는 음식을 먹어보신 거예요.
아, 지금 아직까지는 끊지 않았어요.
네. 아, 근데 저렇게 먹으니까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어.
음. 어, 끊지 않았어요. 아, 알겠어요. 끓은 게 아니라 지금 면발이 거기서 끝난 거죠? 한번 한 젓가락 집었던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음,
네.
못하겠다고.
아, 못해.
음.
음, 아, 괜찮습니다.
아, 예, 그래요. 거기까지 충분히 봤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예.
냉면, 쫄면 이런 것도 잘 안 끊어 먹어요.
네.
음.
자, 이제는.
한번 도전해보세요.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도, 국진이 형님.
하정우, 하정우 도전?
어, 하정우 도전.
형은 뭐만 하면 눈 흰자만 보이네.
그거밖에 없어, 개인이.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하네요. 이렇게 안 구운 거 보니까.
근데 장성기 아나운서가 잘 먹는 거 아니에요?
네, 잘, 뭐, 잘 드시는데.
어.
요즘 들어서 살이 좀 올랐어요.
어, 어.
그냥 아나운서 풍채는 아니긴 한데.
어우, 야.
오, 끊기진 않았죠? 음.
자, 이 정도면, 저기, 별풍선 몇 개 줍니까?
네.
<laughs>
백 개 드릴게요.
네. 어? 성공하죠.
그렇게 만 원.
JTBC 그만두고 먹방을 하는 게, 비제이, 비제이,
네. 만 원이.
먹방에 어울리네.
진짜.
네. 비제이 어때요, 비제이?
제 출연료가 이만 원이에요, 여기. 벌써? 이거 다섯 시간 녹화하고, 다섯 시간 녹화하고 이만 원인데, 이 분 만에 지금 만 원을 번 거예요.
아니, 그런 거 여쭤봐도 돼요? 그, 이 먹방으로의 수입이 여쭤봐도 될까요?
어떻게, 저 그쪽에서는 뭐 최고인가요? 누가?
최고였는데
어.
네.
요즘에는 범프리카님이 좀 잘 나가셔서.
어, 그래요?
일주일에 나 최대 이만큼 벌어봤다. 맥시멈으로. 이거 말씀하셔도 네. 일주일에 나 최대 이만큼 벌어봤다. 맥시멈으로. 이거 말씀하셔도
와, 일주일에요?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장?
천만 원.
일주일에?
오, 대박이다.
나! 비제이,
탐난다.
지금은 아니고 예전에 한창 좀 이래 좀 올라올 때.
어, 아니, 어째.
야.
두 달만 하면 빚 다 갚겠는데요. 이번엔 좀 극단적인 걸 여쭤볼게요. 그냥 웬만큼 살이 빠진 몸매가 아니라 정말 누가 봐도 어, 저건 정말 신이 내린 몸매다. 바비 인형이다. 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몸매가 완벽합니다. 이런 몸매를 준다면 먹는 걸 포기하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냥 먹을래요.
어, 어, 권지현 씨는 망설이지 않고.
네. 원래 오십 킬로그램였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먹방을 하면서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 어머, 어떡해. 몸무게.
어.
<laughs>
오십, 오십 더하기 이십은 알죠, 우리가.
칠십오 킬로그램.
그렇게 안 보이지 않아요?
아니, 아니, 사실 더 봤는데, 공개돼서 이제, 제가 좀 굵은, 굵은 거예요.
어, 생각보다 가벼우신데요?
네.
아, 그래요?
네.
지금도 제 몸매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네.
S라인이 살아있어요. 이게 대문자 S일 뿐이지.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자신 있어 하는데.
네, 한번 대문자 S를 저희가 한번
아, 아니, 왜 그래요?
네, 그 S라인만 한 번만, 이렇게 S라인 이렇게 자세만.
아니야.
네.
자, 워킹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모델 워킹 한번 가장 자신 있는 워킹 부탁드릴게요.
예.
아이고, 음악은 없나요?
어, 음악, 음악.
아, 음악 줄, 음악 줄게요, 음악.
네, 섹시한 걸로 틀어주세요.
세현이 형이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
네.
어, 음악 있어요?
Yo, so sexy, sexy, sexy. 어.
대문자 맞네요.
정말, 아니, 근데 정말 S라인이 있네요.
음.
네, 있어요.
S라인이.
네. 아, 정확하게 S 라인이에요.
송현진 씨 같은 경우는 네. 과거에 굉장히 말랐던 시절이 있으셨다고 들었어요.
네.
음.
또 운동선수셨다고 들었어요.
네, 저는 경남 대표 육상 선수였어요.
아.
그래요.
종목이 뭐였을까요?
육상 선수, 아, 투퍼는 아니에요.
오. 투포환?
지금 육상 선수.
장대, 장대 부러뜨리기.
내가 미리 얘기했구나.
장대 부러뜨리기, 장대 탈론.
<laughs> 단거리 선수였어요, 단거리.
어,
아.
단거리 기록이 십이 초예요.
백 미터요?
네.
백 미터요?
백 미터 십이 초예요?
네. 경남 대표 선수였고, 여자 축구 부산 일 호예요.
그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간헐적 단식, 일일 일식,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픈 사람들 아닙니까?
지금 보니까,
아픈 사람들.
네.
아픈 사람들이다.
아픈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은.
아니, 먹고 싶은데 안 먹는 건 좀 그렇잖아요.
어.
아니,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병이다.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를 하루에 세 번 들으면 십 년이 젊어진대요.
어.
그것처럼 음식을 먹고 소화를 시킨 다음에 또 음식을 섭취를 해야지 건강이 좋다는 거겠죠.
오. 음.
음.
어.
저는 한 십오 년 동안 들어본 적이 없어요.
어.
꼬르륵 소리.
나에게 꼬르륵이란 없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그 꼬르륵 소리를 들어본 적 있어요?
그거 어릴 때만 하는 겁니다.
아, 어릴 때만 나는 소리다.
저도 전문의 박사님이 하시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근데 꼬르륵 듣는 게 우리 식, 식, 식습관에서 잘 없더라고요.
네.
생각을 해보니까. 근데
어.
음.
그게 좋다고 건강을 위해서라면 도전은 하겠지만 그걸 필사적으로 매주마다 그렇게 할 거야라는 거는 힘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제 먹는 즐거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세 분에게 먹는 즐거움이란?
내 인생에 빼놓을 수 없는 희노애락?
어, 희노애락이다.
네, 네. 먹으면서 행복하고 먹으면서 슬픔도 있겠지만 그걸 다시 나의 기운을 돋궈주는 먹는 것은.
네.
그냥 my life.
어. 내 삶이다.
어. 살려면 먹어야 되잖아요, 일단. 뭐, 힘이 있어야 되니까.
어.
뭐 인생의 동반자 정도. <laughs> 이제 죽을 때까지 계속 함께 할 거니까.
어. 어. 이렇게 나와 주셔서 세 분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로부터 내려오는 다섯 가지 복, 그 오복 중 으뜸을 먹는 복으로 치기도 하는데요.
너무 당연한 공기의 존재처럼 우리들이 먹는 즐거움에 대한 중요성을 잊고 있었던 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적정선을 지키며 뜯고 씹고 맛보고 즐기며 행복하게 먹는 것이 더 건강한 것 아닐까요?
네, 이상 현장 박치기였습니다. 감자전 그대로 있지?